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리더십 이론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리더십이란 무엇인가? 자, 여러분들은 어렸을 때부터 반장도 하고 회장도 하고 조장도 하고 리더가 돼보았죠. 자, 그런데 이제 리더십이라는 것은 경영학에서 많은 학자들이 그동안 한 100년 동안 연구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경영학에서는 이제 조직 행동론에서 한 챕터로 리더십을 배우기도 하고요. 리더십 이론이라는 것은 3학점짜리 한 과목으로 배우기도 하는데, 우리들은 이제 리더십을 약 1시간 정도 요약해서 한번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더는 제가 이제 신문에서 이렇게 요약한 건데요. 이 교회 안에서도 이제 목사님들이 여러 가지 이제 리더십의 갈등으로 문제가 일어나기도 하고요. 자, 이런 거 보면은 교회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거룩한 곳인데, 이런 데서도 왜 이런 갈등이 일어날까? 물론 이제 횃불 트리니티 총장님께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대부분이 그런 것이 아니고 일부의 그런 분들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그러면 리더십이라고 하는 것은 직장이나 또는 군대나 학교나 뭐 어디서나 리더십은 필요합니다. 근데 왜 이게 잘 안 될까? 그것은 우리가 리더십을 제대로 공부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기업에서는 신입사원부터 임원까지, 회사를 그만둘 때까지 거의 뭐 매년 리더십 공부를 합니다. 특별히 승진했을 때 더 집중적으로 하고요. 신입사원 때는 셀프 리더십, 자기를 스스로 통제하는 리더십, 보통 2박 3일 공부해요. 그 다음에 이제 대리나 과장 정도 되면 이제 부장이나 팀장을 보좌할 수 있는 facilitating leadership, 도와주는 리더십. 그 다음에 이제 과장 되면은 어떤 팀 리더십, 팀을 어떻게 이제 팀장이나 부장 되면 팀을 어떻게 운영하느냐.
그 다음에 이제 임원이나 이제 사장, 뭐 회장 가면 transformational 리더십, 혁신을 어떻게 이끌어 나가느냐, 이런 리더십을 공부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전체적인 것들을 간단하게 요약해서 우리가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더십이란 무엇이냐? 여러분들은 리더십을 뭐라고 생각하나요? 이 리더십의 중요성은 조직의 성패를 좌우하는 여러 요소 중에서 리더십 요소가 왜 중요한가? 그렇죠? 국가에는 국가의 원수, 대통령이나 수상이 있죠. 그들이 어떻게 나라를 이끌어 나가느냐에 따라서 나라의 흥망성쇠가 결정이 되고요. 기업은 뭐 오너 경영자라든지 또는 전문 경영자라든지 사장이나 회장이 어떻게 조직을 경영하느냐에 따라서 운명이 좌우되고요. 한 가정도 엄마 아빠가 어떤 리더십을 가지고 가정을 이끌어 나가냐에 따라서 가정의 흥망성쇠가 이루어집니다. 그만큼 리더십이라는 것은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지난 100년 동안의 리더십을 연구한 학자들은 크게 이렇게 세 가지로 리더십을 연구했습니다. 첫 번째가 특성이론이라고 하는 것인데, 특성이론이라는 것은 trait, 리더는 타고난다 이런 얘기예요. 타고난다. 이게 1910년부터 1950년대까지 이렇게 연구가 됐어요. 자, 그러면 리더는 타고난다. 무슨 내용인가? 연구 방향은 효과적인 리더의 특성을 연구했습니다. 그러면 이게 단일 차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이 세상에서 훌륭한 리더는 누구라고 생각해요? 누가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 세상의 훌륭한 리더는 누굴까요? 자, 우리가 어렸을 때 이제 이 위인전 같은 거 많이 읽었죠. 미국에서 훌륭한 리더라면 누가 있을까요? 뭐 흑인 노예를 해방한 에이브라함 링컨, 뭐 그런 거 많이 들었죠? 많이 책도 봤고요. 자, 유럽으로 가면 어떻을까요? 그래서 뭐 나폴레옹, 그래서 뭐 영웅 나폴레옹, 또 뭐 알렉산더 대왕, 이 그리스 마케도니아에서 출발해서 유럽을 정복하고 저 아시아까지 점령했던 코스모폴리탄, 세계주의자. 그래서 알렉산더를 그냥 왕이라고 하지 않고요. Alexander the Great, 대왕이라고 합니다. 그런 사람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나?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개인적으로 그런 리더십 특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연구했어요. 그래서 그런 대표적인 연구한 사람들이 누가 있냐면 커크패트릭이라든지 이 러크라든지 하는 사람들이 연구했는데, 학자들이 효과적인 리더와 비효과적인 리더를 구별되는 특성을 규명했다는 거예요. 그들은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사회적으로 어떠한 효과적인 리더였나, 이런 것들을 연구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한 1950년대까지 연구를 했는데, 이제 많은 학자들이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의문을 갖게 됐어요. 그러면 이런 훌륭한 리더 말고 우리 같은 일반적인 사람은 훌륭한 리더가 될 수가 없는 것인가? 라는 이제 의문을 갖게 되죠. 그래서 이제 연구하게 된 것이 뭐냐면 행동이론이라는 것입니다. 행동이론. Behavioral theory. 이것이 1940년대에서 50년대, 60년대까지 연구가 됐는데요. 자, 이건 뭐냐면, 자, 이런 성공한 리더를 분석해 봤어요. 보니까 리더의 행동 모델을 연구해 보니까, 이게 리더라는 사람들은 두 가지 차원에서 이제 접근을 하는데, 일단은 과업, 일을 잘 해결해 나가더라. 두 번째는 뭐냐면 사람을 잘 관리하더라. 이런 두 가지 차원을 연구를 해서 이 두 가지 차원을 잘하는 사람이 훌륭한 리더다. 그러니까 우리도 그런 것들을 두 가지 차원을 잘, 일도 잘하고 사람 관리도 잘하면 우리도 훌륭한 리더가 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연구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연구 문제는 뭐냐면 리더 행동의 어떤 유형 혹은 복합된 유형이 모든 상황에서 언제나 효과적이다, 이상적이다. 자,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연구한 학자들은 오하이오 주립대학의 연구가 있고요. 그 두 가지 차원을 주도성과 배려성, 주도라는 거 일을 주도적으로 해나가는 거, 인간에 대한 배려, 뭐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미시간 대학의 이제 학자들도 연구를 했는데 그 두 가지 차원을 뭐 X축, Y축이라 합시다. 그러면 한쪽은 종업원 지향, 이거 아까 말한 인간적인 관심이죠. 생산성 지향, 이거 과업적인 관심이잖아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블레이크와 무톤이라는 교수가 있는데, 영어로 말하면 managerial greed, 그래서 경영 격자. 격자라는 건 뭐예요? 이렇게 우리 옛날 그 한옥에 이렇게 문이 이렇게 격자로 되어 있는 창호지 붙인 그런 문이 있잖아요. 그런 걸 이제 그런 모델을 연구했어요. 자, 이건 뒤에 가서 자세히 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는 이제 타고난다 해서 그런 인간적인 배려, 과업에 대한 배려를 우리가 배우면 우리도 훌륭한 리더가 될 수 있다라는 걸 연구했는데, 이제 1960년대 오니까 여기서 인간적인 것도 잘하고 과업적인 것도 잘하고 항상 그 두 가지를 최선을 다하는 것만이 가장 좋은 리더십인가라는 거에 대해서 의문을 또 갖게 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리더십을 발휘하는 것은 그 리더 유형과 상황 간의 상관성이다. 그러니까 아까 말한 이 과업을 잘하고 인간을 잘 배려하는 두 가지를 다 잘하는 것은 아주 이상적인 리더십이지만, 만약에 이 부하들이 성숙 단계가 뭐 낮고 말이죠. 예를 들어서 뭐 군대 뭐 신병 들어가면 이 업무도 잘 가르치고 인간적인 배려도 잘하는 게 아니잖아요. 처음에 가면 막 그냥 빡세게 훈련시키고 그러지 인간적인 건 좀 뒤로 밀어놓잖아요. 그랬을 때는 과업직으로 하는 게 좋겠다. 자, 군대 말년을 보세요. 제대할 때쯤 되면 과업은 그렇게 많이 얘기 안 해요. 왜? 다 알아서 하니까. 그러면 인간적인 배려만 해서 잘 편안하게 사고 안 내고 제대하도록 하면 되잖아요. 이런 것들이 상황 상황에서 다르지, 어떻게 쫄병하고 제대 말년 고참을 같은 방법으로 하면 되냐. 이것이 이제 새로운 연구 방법이 되겠죠. 리더십의 결정 요인은 리더 개개인의 특성이 아니라 리더가 처해 있는 조직적 상황이다라는 것을 연구했는데, 그 연구한 사람들이 여기 보면 허시와 블랜차드라는 두 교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아마 책 이름을 들어봤을 거예요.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뭐 그런 책이 동화책 같은 조그만 책이 있는데, 사실은 그게 블랜차드 교수라는 세계적인 경영학자가 리더십을 연구한 대가가 쓴 책이에요. 그래서 이 허시 교수와 블랜차드 교수가 이 situational theory, 이 상황 이론을 연구한 것이 현재까지 유효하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피들러의 또 상황 적합 모델, 뭐 이런 여러 학자들이 있어요. 자, 그러면 리더십이라는 것은 크게 이제 특성이론, 행동이론, 상황이론으로 크게 세 가지 차원으로 지금 진행되어 왔다. 근데 여기 보면 아직도 진행형이잖아요. 진행형. 근데 뒤에는 뭐냐면은 이게 상황이론의 베이스 하에 앞에 특성이론, 행동이론을 다 믹스한 그런 이론이 지금 진행이 되는데, 특별하게 뭐 제4의 이론이라는 건 아직까지 특별하게 나타나진 않지만, 이런 거를 다 믹스한 것을 최근에 많이 얘기하는 것이 뭐냐면 servant 리더십, 섬기는 리더십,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리더의 특성이 이제 최근에 이제 이론을 보면 리더의 특성, 행동, 상황 등 다양한 요소에 근거한 접근하고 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 아까 이건 단일 차원, 특성 하나만 보는 거고, 요거는 뭐 2차원, 요거는 과업이냐 인간이냐 이런 거죠. 여기는 이제 거기다 상황을 대입한 건데 복합적으로 접근한다. 그래서 리더의 개인적 자질과 경영관리 역량에 초점을 둔다. 그래서요. 여기에 이제 이런 연구한 학자들은 변혁적 리더십, 티치, 대립 가치 모델, 로버트 퀸 교수라든지 원칙 중심의 리더십, 이거는 뭐냐면 스티븐 코비 박사라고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 이런 책을 여러분들이 어디서 들어봤을 거예요. 예, 그것을 쓴 이제 분이 이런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슈퍼 리더십, 셀프 리더십 얘기를 하는데, 이게 다 상황 리더십의 기본으로 해서 앞에 특성의 행동 이론을 믹스한 그런 얘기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것을 하나씩 하나씩 살펴봅시다. 자, 여기 이제 웬 할아버지가 하는 분이 계신데, 여러분들 이 분이 누구 같아요? 퀴즈 한번 맞춰보세요. 나는 처음에 이 그림을 보고, 아, 이 무슨 우리나라의 주자학을 전해준 안향 선생, 옛날에 어디 역사책인가 어디서 그림에서 본 비슷한 얼굴 같아서 그런가 했어요. 여러분들 보세요. 뒤에 무슨 두건을 쓰고 귀걸이를 했어요. 수염이 길고 생긴 건 동양인처럼 생겼죠? 누굴까요? 예, 잘 맞췄어요. 이분이 징기스칸, 징기스칸. 와, 징기스칸. 이 동양의 정복자 징기스칸. 근데요, 이 사람은 앞에서 말했던 뭐 알렉산더 대왕이나 무슨 나폴레옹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정복한 세계 정복자도, 뭐 나쁘게 뭐 말하면 히틀러도 뭐 정복자인데, 이런 사람들이 전부 다 정복한 땅의 합보다도 더 큰 땅을 정복했던 사람이 바로 징기스칸이라는 거예요. 이 몽골의 초원에서 출발해서 이 아시아를 제패하고 중국을 다 먹고 말이죠. 저기 이제 유럽, 동유럽, 동부유럽까지 갔어요. 어떻게 이렇게 했을까? 그래서 미국의 이제 기업이나 학자들도 그들이 이제 알렉산더라든지 나폴레옹이 다 연구했잖아요. 근데 아시아의 대단한 리더를 이제 연구를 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 징기스칸에 주목하게 됐습니다. 우리도 특성 이론을 이제 아시아인 중에서 세계의 정복자 징기스칸을 한번 연구를 해봅시다. 자, 이게 이제 이 징기스칸이 정복한 땅이에요. 자, 몽골 초원에서 출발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징기스칸에 대해서 연구를 해보면요, 징기스칸은 사실은 이 몽골 초원에서 이 majority 출신이 아니에요. 이 minority 출신이에요. 왜냐면 몰락한 가문의 이제 아들로 태어나서 그가 이제 자기 능력을 가지고 이 족속들을 이제 정복하기 시작하면서 이 몽골을 완전히 정복을 했어요. 그가 했던 정책은 이제 혼인 정책, 다른 부족의 딸을, 공주들을 데려다가 결혼하고 결혼하고 하면서 힘을 모으고, 그러나 그는요, 자기 그 징기스칸의 그 이제 시가 있어요. 인터넷 쳐보면 자기는 글을 배운 적이 없어서 자기 이름도 못 쓰고, 자기는 몰락한 가문에서 태어났고, 자기는 비참하게 먹을 것 없이 천대받으며 자랐지만 나는 세계를 정복했다 말이죠. 이런 시가 있어요. 자, 그러한 징기스칸이 이제 <clears throat> 이 카라코룸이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좀 신도시예요. 신도시를 이제 만들어 가지고 그가 이제 어딜 들어오기 시작했냐면 이 중국을 쳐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실제로 지금도 몽골은요, 물론 몽골 공화국 사회주의로 출발했지만 지금은 이제 많이 자본주의를 도입하고 있는 몽골 공화국이 있는데 소련의 영향을 받았었죠. 여기 아마 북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북쪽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이 중국이 쳐들어가서 먹은 내몽골이 또 있어요. 그래서 중국은요, 우리 남북한처럼 분리가 돼서 독립된 외몽골, 몽골 공화국이 있고 중국의 한 이제 소수민족으로 있는 내몽골이 있어요. 다 같은 민족이죠. 어쨌거나 징기스칸이 있을 때는 다 같은 한 나라였고, 그들이 중국을 쳐들어와서 다 먹었어요. 중국. 이 중국은 말이죠, 몇 억의 인구인데 이걸 어떻게 다 먹었나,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징기스칸은 다시 이 중앙아시아를 쳐들어가고 해서 중동을 다 먹었어요. 중동을 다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저 키예프 우크라이나 말이죠. 여기 비잔틴 제국까지 다 갔어요. 동구라파까지 갔어요. 동구라파. 여기 터키까지 가고, 그죠? 그래서 이제 저도 자료를 보니까 동구라파에 뭐 이런 헝가리 뭐 이런 데서요, 가을에 축제를 하는데 무슨 축제를 하냐니까 몽골 군대를 막아서 자기네가 살아남았다라는 것을 축제라는 걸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일제 침략을 이제 독립운동했다 3.1운동을 기념하고 8.15 해방한 것을 우리가 기념하는 것처럼 얼마나 몽골 군대가 쳐들어와서 무서웠으면 그걸 다 기념을 할까요? 자, 근데 여기서 재밌는 게 있어요. 자, 여러분들 몽골이요, 중국을 먹고 나서 이 나라를 원나라라고 했죠. 원나라. 예, 송나라를 무너뜨리고 금나라 남송이 다 무너뜨리고 이제 원나라가 이제 중국의 이제 이 이방족 한족이 아닌 몽골족이 원나라를 세웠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그때 당시 우리나라는 고려시대였죠. 이 고려를 쳐들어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이제 우리 뭐 임금님이 막 강화도까지 도망가고 삼별초가 이제 대항하다 막 제주도까지 도망가고 막 그런 거 있었잖아요. 공녀라고 몽골이 쳐들어와서 우리나라 딸들을 이제 몽골로 잡아간 것도 있었고요. 뭐 많았죠. 자, 그런데 이제 이 몽골이요, 일본을 쳐들어가기 위해서, 몽골은 사실 육지 말을 타는 기마 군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고려군을 앞세워서 배를 타고 일본을 점령하러 갈랐는데, 이때 이제 여름에 태풍이 불었어요. 태풍이. 그래가지고 몽골 군대가 일본을 점령하지 못하고 여기서 끝났어요. 자, 그래서 일본은요, 그 태풍 부른 거를 너무나 감사해서 그 태풍을 뭐라고 불렀냐면 신풍, 신풍, 신이 바람을 내줘서 우리가 몽골 군부로부터 살아났다. 신풍. 신은 가미야, 가미. 일본말로. 바람풍은 가제, 가제. 그래서 가미가제 불러서 우리 살려했다. 근데 여러분 가미가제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네. 하나 신이 내려준 바람으로 살았다. 그래서 그 가미가제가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2차 세계대전에 일본 자살 비행기 특공대 가는 기름만 넣어주고 폭탄을 잔뜩 실은 일본 전투기 전폭기들이 진주만에 있는 펄하버, 진주만, 하와이 진주만에 미군 항공모함 굴뚝으로 들어가서 자폭. 왜냐면 일본이 미국한테 이제 밀려가지고 마지막에 최후의 발악을 하면서 했을 때 그 자살 비행기 특공대의 이름을 가미가제라고 붙인 거예요. 가미가제. 그만큼 왜 우리가 옛날 고려군으로부터 우리를 막았던 그 신이 불어준 바람처럼 우리가 다시 미국하고 우리를 미국 싸워서 우리가 살아남는다, 이런 얘기죠. 자, 어쨌거나 이 이제 몽골 군대가 어마어마하게 전 세계를 지배했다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이 징기스칸은 어떻게 어떤 리더십을 가졌길래 했을까? 거기 보면 이제 이런 걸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 국사책에 보면요. 국사책에 보면 이 기마 인물형 토기. 미술책이나 국사책이나 어렸을 때 보면 기마 인물형 토기 이런 게 있었어요. 자, 그 말 뜻을 보면 기마라는 그 말을 탔다는 거예요. 지금 이게 말을 탔죠. 인물형, 인물, 말을 탄 인물의 형태를 띤 토기, 토기 뭐 이 전체가 흙으로 만든 그릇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다 물을 부으면 뭐 어떻게 나오고 이제 그런 것 또는 뭐 모양을 낸 이제 흙 그릇이란 말이에요. 이런 게 출토가 되는데, 자, 거기에 공통점이 있어요. 우리나라도 기마민족이라 그러잖아요. 몽골리안. 그래서 몽골과 같은 몽고 반점도 있고 엉덩이에. 그래서 우리도 비슷한 족속인데, 이제 그 기마민족들은 항상 말을 타고 가는데 뒤에 뭘 달고 다니냐면 철밥통을 달고 다닌다. 철밥통. 예, 철밥통. 그래서 이게 뭐냐? 이게 바로 뭐냐면 이제 몽골 군대를 상징하는 거예요. 몽골 군대는요, 이제 전쟁을 나갈 때 이 말을 타고 그냥 쏜살같이 달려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내가 몽골에 가서 이게 사진 찍었는데요. 이 그냥 시커먼 이 말인데, 몽고 말은요, 이 서양 말처럼 크지 않아요. 근데 엄청나게 이게 튼튼해요. 이런 말을 타고 칼을 들고 창을 들고 막 철퇴를 들고 막 떼거지로 몰려오면요, 우두두두 하면 뭐 무서워요, 무서워. 공포지, 공포. 자, 그런데 그들은 뒤에 항상 여기 철밥통을 타고 다니는데, 자, 애들이 막 전쟁 나가가지고 싸우다가 이제 밥 먹을 때가 되면요, 우리 뭐 전쟁 어떻습니까? 전쟁하면은 먹을 게 있어야 되잖아요. 군대 뭐 C-ration, 그 안에 뭐 통조림에 먹을 것도 이렇게 먹잖아요. 이때 당시 그런 거 없죠. 얘가 어떻게 하냐면 뒤에 철밥통을 꺼내가지고 나무까지 걸어갖고 밑에 나무로 불을 떼는 거예요. 이제 어디 가나 나무 있으니까 산에 이런 데 들어가면. 그래서 물을 붓고요. 거기다 뭘 끓이냐면 이 사람들이 말을 여러 마리를 가지고 가는데 그 중에서 말을 잡아가지고요. 말 고기를 엉덩이에다가 이렇게 안장처럼 넣어가지고 하루 종일 전투하면 이 엉덩이하고 말 잔등 사이에 있는 이 말고기가 어떻게 될까요? 하이포크가 되는 거지. 네, 그걸 썰어서 이 철밥통에 집어넣고 물 넣고 말이죠. 야채 같은 거 뭐 그 주위에 있는 거 썰어서 넣고 끓이자면 이게 뭐냐? 이게 여러분들이 말하는 우리나라 이제 많이 먹죠? 샤브샤브라는 거예요. 샤브샤브. 이 샤브샤브 요리가 몽골 군대에서 시작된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동남아시아에서는 그거를 징기스칸이라도 부르고 steamboat라고도 불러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뭐 쌀 이런 거 메고 다닐 필요도 없어요. 자, 그 다음에 더 전쟁이 막 바빠서 끓여 먹을 시간도 없다. 그러면요, 말고기 육포를 가슴에다 탁 묶고 말이죠. 그걸 먹고 가는 거야. 또 어떨 때는 그것을 미숫가루처럼 갈아가지고 그걸 입에다 털어놓고 물 마시고 그냥 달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주도에서 그 몽골 기마쇼를 내가 보니까요, 그 몽골 사람들이 얼마나 말을 잘 타냐면 이 말이 원형으로 된 걸 계속 돌잖아요. 근데 말장등 위에서 줄넘기를 하고 말이죠. 말 위에서 별쇼를 다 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걷기 시작하면 말을 탄다 그러죠. 왜? 양을 칠 때 그 양을 하려면 어린애들도 다 이제 어렸을 때 말을 타기 때문에 이 말에 대한 이 엄청난 실력이 있어요. 자, 25분이 다 됐다는 얘기인데, 예. 그래서 간단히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또 칼도 말이죠. 유럽의 칼은 이렇게 기다랗게 돼 있는데 이 몽골의 칼은 이 반달처럼 휘었어요. 그래서 그 말을 타고 가면서 휙 비면은 그냥 바로바로 그냥 이 서양 기사나 이런 사람들이 상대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리더십을 가지고 전 세계를 정복했다. 이걸 바로 한마디로 오늘 말하면 스피드 경영이다. 스피드 경영. 그러니까 말을 타고 전광석화처럼 달려가고, 그 다음에 이들은 뭐 무기나 뭐 이런 거, 이제 물류 보급, 병참 이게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바로 2차 세계대전 때 일본이 미국한테 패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일본이 동남아시아, 중국 뭐 이렇게 쭉 전선에 나가 있잖아요. 그럼 미국은 폭격기로요. 그 모든 석유나 쌀이나 이런 무기, 총알 같은 거, 대포알 같은 거 가는 배를 다 끊어버리는 거예요. 폭격해서. 그러면 먹을 거 없고 총알 없으면 죽는 거죠. 전쟁 이길 수가 없죠. 이 몽골은 그런 게 필요 없어요. 그냥 칼 들고 말 타고 육포만 있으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게임이. 그러니까 뭐 그냥 전광석화까지 이렇게 전 세계를 지배했다. 거기에는 이제 징기스칸의 리더십이 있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특성 이론을 지금 공부했는데요. 이런 이제 그 특성, 리더의 특성, 이런 것들을 연구하는 것을 첫 번째 우리가 특성 이론이라고 합니다. 자, 이어서 우리가 그러면 이제 행동 이론이 뭘까? 이걸 다음 시간, 다음 차스에 하겠습니다.